옛날 아주 먼 옛날 세상의 모든 것이 흔들리며 백성들의 하루하루가 고된 숨결 같던 시절이었습니다. 어둠이 짙게 깔린 시대, 그 혼란의 그림자 속에서 사람들은 내일의 희망조차 가늠하기 어려웠죠. 삶의 무게가 버거워 모두가 불안과 절망에 허덕이던 그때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작은 기적이 조용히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깊고 으슥한 숲속, 인적 드문 곳에서 우연히 발견된 낡은 바구니 하나. 그 안에는 세상의 거친 풍파와는 전혀 상관없는 듯 한없이 평온한 얼굴로 잠든 아기가 누워 있었답니다. 그저 작고 미약한 생명일 뿐이었지만 이 작은 존재가 훗날 온 세상을 뒤흔들 거대한 운명의 시작이 될 줄은 그 누구도 알지 못했죠. 버려진 듯한 모습으로 발견된 이 아기가 어떻게 역사의 물줄기를 바꾸는 거대한 힘이 되었을까요? 한없이 미약했던 존재가 가장 위대한 변화의 씨앗이 되는 신비롭고 감동적인 이야기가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당시 세상은 말 그대로 아비규환이었습니다. 가뭄과 기근은 끊이지 않았고 탐욕스러운 권력자들의 행포는 백성들의 삶을 더욱 피폐하게 만들었죠. 희망의 불씨마저 꺼져가는 듯한 암울한 시대였습니다. 그런 고통 속에서 한 작은 마을에 착하고 순박한 촌부 부부가 숲에서 나무를 하던 중 그 작은 바구니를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버려진 짐승 새끼인가 싶었지만 가까이 다가가 보니 고사리 같은 손을 꼭 쥐고 잠든 아기의 모습에 부부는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죠. 싸늘한 숲속에서 홀로 잠든 아기를 보는 순간 그들의 마음속에는 이루 말할 수 없는 측은함과 연민이 물밀듯이 밀려왔습니다. 이 작은 것이 무슨 죄가 있다고 이렇게 버려졌을까 하는 생각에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자신들도 넉넉지 않은 살림이었지만 차마 이 작고 여린 생명을 외면할 수는 없었죠. 부부는 망설임 없이 아기를 품에 안고 따뜻한 온기가 기다리는 자신들의 오두막으로 향했습니다. 그들의 뒷모습에서는 어두운 시대 속에서도 결코 꺼지지 않는 인간적인 따뜻한 희망의 빛이 엿보이는 듯했습니다. 작은 아기에게 새로운 삶의 터전이 마련되는 순간이었죠. 그렇게 아기는 촌부 부부의 보살핌 속에서 무럭무럭 자라났습니다. 이름 없는 들꽃처럼 소박하게 피어난 이 아이는 시간이 흐를수록 또래 아이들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죠. 그저 평범한 아이인 줄 알았는데 눈빛부터가 남달랐습니다. 호기심 가득한 총명한 눈빛은 세상을 깊이 탐색하는 듯했고 또래들이 뛰어놀 때도 혼자 조용히 앉아 무언가를 깊이 생각하는 모습을 자주 보였어요. 어른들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고 때로는 예리한 질문으로 모두를 놀라게 하기도 했습니다.
책을 접하게 된 후에는 글자를 깨치는 속도가 비범하여 주변 사람들을 경탄하게 만들었죠. 마을 어른들은 아이에게서 범상치 않은 기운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저 아이는 분명 보통 아이가 아니야. 뭔가 큰일을 할 것만 같아 하며 수군거렸죠. 아이의 영특함과 특별한 품성은 마을 사람들에게 기대를 안겨주었지만 한편으로는 미묘한 불안감도 함께 드리웠습니다. 과연 이 아이의 특별함이 어떤 운명을 불러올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었으니까요. 마을의 현명한 스승은 아이의 재능을 알아보고 그를 더욱 깊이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는 스승의 가르침을 스펀지처럼 흡수하며 나날이 성장해 나갔습니다. 그의 성장은 마을의 작은 희망이 되었고 동시에 다가올 거대한 변화의 예고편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작은 씨앗이 어떤 운명을 꽃피울지, 그리고 그 운명이 이 혼란스러운 시대를 어떻게 바꾸어 놓을지 모두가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었답니다. 그렇게 세월은 덧없이 흘러 작은 아이는 어느새 어엿한 청년으로 성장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여전히 총명함으로 빛났지만 이제는 세상의 부조리와 백성들의 고통을 깊이 헤아리는 사려 깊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죠. 마을 사람들의 기대는 더욱 커졌고 그의 특별한 능력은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빛처럼 주위를 환하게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의 비범함은 미묘한 긴장감을 불러오기도 했습니다. 혼란스러운 시대는 여전히 백성들의 삶을 짓누르고 있었죠. 굶주림과 가난은 끊이지 않았고 가진 자들의 탐욕은 끝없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법과 정의는 힘있는 자들의 편에서만 존재했고 평범한 이들의 목소리는 메아리 없이 흩어졌습니다. 청년은 이러한 세상의 불합리함을 매일같이 목격하며 깊은 고뇌에 빠져들었습니다. 그의 지혜로운 눈은 문제의 근원을 꿰뚫어 보았고 그의 따뜻한 마음은 고통받는 이들을 외면할 수 없었으니까요. 그는 밤늦도록 잠 못 이루며 깊은 생각에 잠기곤 했습니다. 과연 자신이 이 혼탁한 세상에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자신에게 주어진 이 특별한 재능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무언가 거대한 숙명을 위한 것은 아닐지 끊임없이 자문했죠. 그의 비범함은 때로는 주변의 질투를 샀고 때로는 권력자들의 경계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의 뜻을 오해하는 이들도 있었고 그의 순수한 의도를 불순하게 바라보는 시선도 존재했습니다. 세상은 마치 그를 시험하려는 듯 수많은 시련과 역경을 던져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뛰어난 통찰력과 남다른 능력이 오히려 더 큰 갈등의 씨앗이 될 수 있음을 깨달으며 홀로 외로운 싸움을 이어갔습니다. 때로는 깊은 좌절감에 빠지기도 했지만 백성들의 고통과 스승의 가르침은 그에게 용기를 주었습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음을 직감했죠. 자신의 운명이 이 시대를 향한 거대한 부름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마침내 청년은 굳은 결심을 내렸습니다. 더 이상 주저하거나 망설이지 않기로 한 것이죠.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이 혼란스러운 시대의 물줄기를 바꾸기 위해 첫 발을 내딛기로 결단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두려움 대신 단호한 의지가 가득했고 그의 어깨에는 무거운 책임감과 함께 새로운 희망이 얹어 있었답니다. 이제 작은 씨앗에 불과했던 그의 운명은 세상의 거대한 시험대 위에서 비로소 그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기 시작한 것이죠. 그의 굳건한 결심은 마치 거대한 강물처럼 세상을 향해 흘러갔습니다. 권력을 좇기보다 백성들의 삶을 이롭게 할 지혜를 나누는 데 몰두했죠. 새로운 농법을 가르치고 고통받는 이들을 위한 치료법을 고안하는 등 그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희망의 싹이 돋아났습니다. 메마른 땅에 단비가 스며들듯 그의 가르침은 절망에 빠진 이들에게 스스로 삶을 개척할 힘을 주었죠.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미소가 백성들의 얼굴에 피어났고 혼란스러웠던 마을은 점차 활기를 되찾으며 따뜻한 공동체로 변모했습니다. 그의 존재는 마치 마법처럼 새로운 질서와 평화를 뿌리내리게 했으니 사람들은 그의 지혜와 용기에 깊은 감동과 놀라움을 금치 못했답니다. 그저 작은 씨앗에 불과했던 한 청년의 결단이 이토록 거대한 파급력을 가질 수 있다는 사실에 모두가 경탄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가 남긴 사상과 철학, 그리고 변화의 씨앗들은 시간이 흐르면서 더욱 풍성한 열매를 맺었죠. 후대 사람들은 그의 가르침을 이어받아 발전된 사회를 건설했고 그의 지혜는 오랫동안 번영의 초석이 되었습니다. 버려진 작은 아기로 시작했던 그의 운명은 결국 한 시대의 모든 백성에게 희망과 번영을 안겨주는 거대한 존재로 완성된 것입니다. 작은 강물이 모여 바다를 이루듯 그의 한 걸음 한 걸음이 역사의 물줄기를 완전히 바꿔놓았으니 실로 경이로운 일이 아닐 수 없었죠. 사람들은 그를 기억하며 그의 이야기를 대대손손 전했고 그의 정신은 단순한 전설을 넘어 영원한 가르침이 되었답니다. 그의 발자취는 먼 훗날까지 빛을 발하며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한없이 미약했던 존재가 이토록 웅장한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큰 자부심과 영감을 선사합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가 잊고 지내던 중요한 진실을 일깨워줍니다.
세상에서 가장 낮고 보잘것없어 보이던 시작이 때로는 가장 거대하고 찬란한 변화를 품고 있다는 것을 말이죠. 버려진 작은 생명이 어둠을 걷어내고 새로운 빛을 가져왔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깊은 경이로움과 감동을 안겨줍니다. 한 개인의 운명이 이토록 강력한 힘을 발휘하여 역사의 흐름을 뒤바꿀 수 있다는 가능성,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그의 이야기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깨달음이 아닐까요? 그의 삶은 미약하게 시작되었을지언정 결국 세상의 희망으로 활짝 피어났으니 그 역설적인 아름다움은 두고두고 우리의 가슴을 울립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깨닫습니다. 때로는 가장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시작이 가장 거대한 변화와 희망을 품고 있다는 것을요. 우리 주변의 작은 씨앗들이 어떤 위대한 운명을 품고 있을지 누가 알겠습니까? 이 이야기는 우리 안에 숨겨진 가능성과 우리가 마주한 작은 시작들이 과연 어떤 위대한 미래를 품고 있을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전하는 따뜻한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그 청년은 단순한 한 인간을 넘어 마치 거대한 강물의 물줄기를 바꾸는 댐과 같은 존재였죠. 그가 품었던 깊은 사상과 앞서가는 지혜는 어두웠던 시대의 강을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백성들의 마음에 희망의 씨앗을 심었고요. 그는 직접 왕위에 오르거나 세상을 지배하는 권력을 휘두르지 않았습니다만 그의 존재 자체가 세상에 긍정적인 파동을 일으켰죠. 예를 들어 백성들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새로운 농업 기술이나 생활의 지혜를 전파했을까요? 아니면 모두가 평등하게 교육받을 수 있는 기틀을 마련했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가르침은 혼란 속에 길을 잃었던 이들에게 굳건한 나침반이 되어주었고요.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어둠 속에서도 한 줄기 빛을 찾았고 서로 돕고 나누는 공동체의 가치를 다시금 깨달았을 겁니다. 그의 발자취는 단순히 길을 걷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문을 활짝 여는 발걸음이었던 셈이죠. 그의 통찰력 어린 제안들은 낡고 비효율적인 제도들을 하나둘씩 변화시키며 백성들의 삶에 실질적인 안녕과 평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마치 메마른 땅에 단비가 내리듯 그의 영향력은 온 세상을 촉촉하게 적셔갔죠. 그의 사상은 문명의 불을 지피는 성냥처럼 새로운 지식과 기술의 발전을 이끌었고 덕분에 사람들은 더 이상 과거의 속박에 갇히지 않고 미래를 향해 당당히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답니다. 그렇게 버려진 작은 생명이었던 아기의 이야기는 한 세대의 변화를 넘어 면면이 흐르는 역사의 강물처럼 후대에까지 이어졌습니다.
그의 정신과 업적은 시간이 흘러도 바래지 않는 금빛 유산이 되었고요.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옛 이야기가 아니라 후손들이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데 필요한 지혜와 용기의 원천이 되었죠. 그의 뜻을 이어받은 사람들은 그가 심었던 희망의 씨앗을 더욱 풍성하게 가꾸어 나갔습니다. 덕분에 그가 살았던 시대는 혼란과 고통의 상징이 아닌 위대한 변화의 시작점으로 기억될 수 있었죠. 그의 삶은 마치 하나의 작은 돌멩이가 던져져 거대한 호수에 잔잔한 파동을 일으키듯 역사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꾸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답니다. 수세기가 지난 후에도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를 되새기며 한없이 미약했던 시작이 어떻게 이토록 웅장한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는지 경외심을 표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단순한 이름이 아니라 불가능을 가능케 한 희망의 상징이 되었고 미래를 꿈꾸는 모든 이에게 영원한 영감을 주었죠. 그의 이야기는 지금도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가장 보잘것없는 시작에도 위대한 운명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것을요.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세상에서 가장 낮고 보잘것없어 보이던 시작이 결국 그 시대의 깊은 어둠을 걷어내고 눈부신 새빛을 가져왔다는 사실 말입니다. 버려진 작은 생명이 이토록 강력한 힘을 발휘하여 세상의 희망으로 활짝 피어났으니 그 역설적인 아름다움은 두고두고 우리의 가슴을 울립니다. 한 개인의 운명이 이토록 거대한 역사의 흐름을 뒤바꿀 수 있다는 가능성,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그의 이야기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깨달음이 아닐까요? 그가 보여준 삶은 우리에게 깊은 경이로움과 감동을 안겨줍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 시작된 생명이 가장 높은 곳에서 세상을 변화시켰다는 사실은 우리 안에 잠재된 무한한 가능성을 일깨워주는 소중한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이야기를 통해 깨닫습니다. 미약한 존재에게도 위대한 운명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요. 그의 삶은 버려진 운명이 어떻게 가장 찬란한 희망으로 꽃피울 수 있는지 생생하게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하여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때로는 가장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시작이 가장 거대하고 찬란한 변화와 희망을 품고 있다는 것을 말이죠. 우리 주변에 흔히 볼 수 있는 작은 씨앗들이 어떤 위대한 운명을 품고 있을지 우리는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안에 숨겨진 무한한 잠재력과 우리가 마주한 작은 시작들이 과연 어떤 위대한 미래를 품고 있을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전하는 따뜻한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시작 또한 언젠가 세상을 밝히는 위대한 빛이 될 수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작은 운명들이 모여 세상을 바꾸는 거대한 이야기가 될 테니까요.
우리 모두는 각자의 자리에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겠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